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 혼란스러워하는 혼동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이 단어들을 구분하지 못하고서는 영어 초보 탈출하기가 힘들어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혼란스러워하는 영어 단어, 혼동되는 영어 단어를 정확히 구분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즉시 말하기 연습을 포함하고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Effect, affect. 이젠 더 이상 혼동하지 않도록 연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새 정책은 모든 직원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자, 모든 직원에게 새 정책이 영향을 준다는 거죠. 이때 the new policy will blank all employees. 빈칸에 어떤 단어를 써야 할까요? Effect, affect. Effect, affect. 두 단어가 혼동을 일으키는 이유는 바로 명사로 쓰이는 effect의 영향, 효과라는 뜻과 동사로 쓰이는 affect의 뭐뭐에게 영향을 주다, 뭐뭐에게 어떻게 작용하다 란 의미에서 혼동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영미인들이 오히려 더 혼란스러워 하죠. 우리들은 오히려 쉽습니다. 왜냐하면 음, effect는 명사 위치에 쓰면 되고 affect는 동사 위치에 쓰면 되는구나 하고 우리는 문법으로 구분을 쉽게 할 수 있어요. 왜요? 아, 중고등학교 때부터 우리는 문법을 무지무지하게 배웠죠. 그래서 아, 이럴 때는 참 문법이 장점도 있네요. 어, 그런데 명사로 affect가 나오면 어떡하고 동사로 effect가 나오면 어떻게 해요? 잘 쓰이지 않습니다. effect는 동사로 굉장히 격식 있는 표현에 써요. 의미가 어떤 결과를 초래하다, 어떤 어떠한 것을 달성하다 이런 의미로 쓰이기도 하는데 우리가 일상에서 거의 동사로 쓰이는 effect를 볼 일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effect는 영향, 효과, 결과라는 의미로 명사로 생각하시면 문제가 없어요. 그 다음에 affect는 명사로 감정, 정서. 자, 이거 거의 못 볼 겁니다. 그래서 동사로 영향을 주다, 영향을 끼치다, 어떤 작용을 하다 라는 의미로 affect를 생각하면 됩니다. 위 문제로 올라가서 The new policy will blank all employees. 새로운 정책은 그 다음 동사죠. 그러니 뜻에서 혼동을 일으킨다 하더라도 우리는 어, 동사는 affect, 영향을 줘. 모든 직원들에게 이렇게 알 수 있겠죠. 자, 오늘부터는 헷갈릴 일이 전혀 없겠죠. 다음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새 정책의 효과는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잠시 멈추고 풀어보시면 네, 답을 무엇으로 선택하셨습니까? 같이 볼까요? 자, 이 문제에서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동사가 아니라 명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만 알면 너무 쉽죠? 왜요? 동사는 is not 여기 있잖아요. 따라서 명사는 effect와 affect 뜻이 완전히 다릅니다. effect는 효과, 영향, 결과, affect는 바로 감정, 정서란 뜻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정답은 effect 하고 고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명사인지 동사인지만 알아도 문제 너무 쉬워지죠? 자, 그럼 이제부터 실제 생활에 쓸 수 있는 예문들을 통해 effect와 affect를 어떻게 쓸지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악천후는 이번 주말에 소풍을 갈 계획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자, 나쁜 날씨가 주어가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동사는 영향을 끼치다, 영향을 주다, 동사로 영향을 준다, affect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the bad weather will affect. 나쁜 날씨가 영향을 줄 거예요. 뭐에 영향을 줘요? 계획에 영향을 주는 거죠. Our plans. 그런데 뭐 갈 계획? To go on a picnic. 소풍 갈 계획. 그 다음 언제 가요? This weekend. 연결하면 The bad weather will affect our plans to go on a picnic this weekend. 한 번 더. The bad weather will affect our plans to go on a picnic this weekend. 한 번 더. The bad weather will affect our plans to go on a picnic this weekend. 정크푸드를 너무 많이 먹으면 여러분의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 주어 너무 많이 정크푸드를 먹는 것, eating too much junk food. 동사 영향을 줄 수 있다, 영향을 준다 동사 그렇습니다. Can affect. 그 다음 뭐에 영향을 줘요? Your health. 당신의 건강에 어떻게 영향을 줘요? Negatively. 부정적으로 영향을 줍니다. 연결하면 eating too much junk food can affect your health negatively. 한 번 더. Eating too much junk food can affect your health negatively. 한 번 더. Eating too much junk food can affect your health negatively. 그의 친절한 말은 저에게 큰 영향을 미쳤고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자, 영향을 주다. 그럼 affect 하고 딱 나와야 되겠죠? 주어 뭐예요? 그의 친절한 말. His kind words. 그 다음 큰 영향을 줬다. 이때 뭐 be great 어, 이렇게 안 하고 어, really affected 하면 자연스럽게 동사, 부사 동사 되겠죠? 그래서 his kind words really affected. 자, 그의 친절한 말이 정말 영향을 크게 어, 끼쳤어요. 누구에게? 나에게 영향을 준 거죠. Me.
그리고 나를 기분이 좋게 했어요. 이건 내가 기분이 좋아지도록 만들었다. 이렇게 문법적으로 뭐 오형식 하는 거 여러분 기억나세요? 그래서 made me feel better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and made me feel better 연결하면 His kind words really affected me and made me feel better. 한 번 더. His kind words really affected me and made me feel better. 한 번 더. His kind words really affected me and made me feel better. 오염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 주어, 동사 어떻게 돼요? 어, 영향, 효과, 결과, 오염의 영향, 오염의 결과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자, 그래서 효과, 결과라는 명사 effect를 사용하면 the effect of pollution on the environment 까지가 주어가 되겠네요. 환경에 대한 오염의 영향, 결과는 is 이러면 주어 동사 되겠죠. The effect of pollution on the environment is. 그 다음 심각한 문제입니다. A serious concern. 심각한 고민거리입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연결하면 The effect of pollution on the environment is a serious concern. 한 번 더. The effect of pollution on the environment is a serious concern. 한 번 더. The effect of pollution on the environment is a serious concern. 오늘은 영향, 효과, 결과라는 명사로 쓰이는 effect와 영향을 주다, 작용하다 라는 의미로 쓰이는 affect에 대해서 알아보고 즉시 말하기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최신 동영상을 먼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